오늘 아침 문득 뜬금없는 질문 하나를 던지며 강론을 시작해 봅니다. 우리는 왜 이곳 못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왜 이른 아침 이곳에 모여서 눈을 비비며 기도를 바치고 또 미사를 봉헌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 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삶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제는 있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없는 부제 역시 존재할 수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 없는 신학생은 있을 수 없습니다. 사제는 그리스도처럼 살아갈 때 사제일 수 있고, 부제와 신학생도 그리스도처럼 살아갈 때 부제 그리고 신학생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하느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온 종에게 시중을 들라는 주인의 요구, 어쩌면 냉정하고 그리고 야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아주 정당합니다. 주인이기 때문이죠. 주인의 요구대로 시중을 들은 종이 할 수 있는 말, 그 말은 한 가지뿐입니다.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종의 대답은 결코 소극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예수님의 이 비유를 결코 부정적으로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인과 종의 비유를 통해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주인과 종의 그 관계를 잊지 말라고 깨우쳐 주시며 경각심을 불어넣어 주고 계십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는 바로 주님과 제자의 관계이고 동시에 주님과 우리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종은 종의 역할에, 종의 역할과 직분에 충실할 때, 곧 주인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말하고 행동할 때 바로 성실한 종이라고 불릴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았던 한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제일 독서에 등장하는 하박국은 하느님만을 바라보며 살았던 예언자로서 그의 모습은 어떻게 우리가 하느님과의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박국이라는 이름은 껴안는 자, 포옹하는 자, 그리고 뭐 수용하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하바크라는 동사에서 파생이 되었는데 껴안다, 포옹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하바크라는 동사에서 파생이 되어서 하박국이라는 명사가 나온 겁니다. 시간은 기원전 칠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시리아가 당시 신흥 강대국이었던 바빌론에게 수도 니네베를 점령당하고 그리고 그 뒤로, 그 뒤로 삼 년 뒤에 아시리아는 멸망합니다. 아시리아를 멸망시킨 바빌론 제국은 다음에는 유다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임금이었던 여호야킴은 바빌론 제국의 압력에 압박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집트와 동맹을 맺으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는 이러한 움직임을 빌미 삼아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일 차로 점령한 뒤에 삼천 명이 넘는 유다의 지도자들을 바빌론으로 강제 이주시킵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일 차 바빌론 유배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주인이 아시리아였다가 이제 바빌론으로 바뀌었을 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강대국이라는 그 위협은, 위협이라는 상황은 결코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박국 예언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백성의 고통과 시련을 품어안은, 포옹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하박국은 오늘 제일 독서에 나와는, 나오는 탄원의 노래를 부릅니다.
하박국이 제기하는 문제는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합니다. 세상은 억압과 폭력, 다툼과 그리고 왜곡된 공정, 바로 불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박국은 폭력을 행사하고 논쟁을 벌이며 다투는 사람들에게 여느 예언자들이 하였듯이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께 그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오늘 제일독서에서 소개되는 하박국의 질문은 매우 도전적이고 공격적으로 비추일 수 있지만 바로 하박국의 그 모습은 하느님만이 고통과 시련의 상황으로부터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의 질문에 대한 하느님의 대답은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다림입니다. 하느님은 하박국에게 환시를 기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환시는 곧바로, 곧바로 실현될 수는 없겠지만 거짓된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성실함입니다. 마음, 정신이 바르지 않는 악인은 재물에 의지하고 그리고 거만하며 스스로에게 그리고 하느님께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 삽니다. 반면에 의인은 성실합니다. 바로 의인은 하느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성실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는 오늘 제일 독서에서 하박국 예언자는 세상과 세상에 불의와 죄악이 가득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하느님을 향한 신뢰의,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 그분을 믿을 때 악인이 아니라 바로 의인이라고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고통과 시련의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느님 뿐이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주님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분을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이끄심에 나를 맡겨야 하겠죠. 그분 앞에 나의 몸을 낮추일 수 있고, 그분 앞에 나의 허리를 굽힐 수 있고, 그분 앞에, 그분께, 그분의 품에 나의 몸을 맡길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주님께 신뢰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분과 나의 관계는 만들어졌고 이루어졌지만 끊임없는 의심과 그리고 불신 속에서 때로는 내가 그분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분께 대한 신뢰와 믿음은 그분과 나와의 관계를 가깝게 만들 것이고 그분과의 친밀감을 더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신뢰와 믿음 없는 관계는 있을 수 없기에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우리에게 신뢰와 믿음은 절대적으로 요구됩니다. 부족한 우리들이기에, 그리고 나약한 우리들이기에 오늘 이 시간 주님께 기도를 바칩니다. 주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